네, 일주일 만에 이렇게 활기차게 인사를 드립니다.
음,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연습이 아주 잘 됐죠? 네.
예, 완벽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이 동지여상에서도 옥상에 올라 있습니다.
음. 옥상, 예. 예.
자, 해병대원들 일주일간 잘 계셨습니까?
네, 건강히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어, 어 저쪽 세 번째 해병도 네, 말씀하신 게 있는가 봐요.
아, 뭔가, 예, 뭔가 말, 할 말.
네.
죽다 살아났습니다.
어, 예.
아, 그때 그 게임에서 약간 진 게, 네, 역시 해병대원으로서는 네, 용서할 수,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laughs> 예, 타격이 있죠? 예.
하지만 또 우리 동지여상 사격팀은 어떻습니까?
예.
일주일간 어떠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지냈어요. 자, 아, 이 상대팀의 사실 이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은 온순하게 하고 있지만 상대팀의 실력이 향상이 됐는지 안 됐는지 지난주에 사실 이 각축전이 펼쳐졌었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막상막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오늘도 우정 대결을 먼저 펼쳐봐야 되겠죠?
예.
네.
네, 이 막상막하의 대결을 오늘도 어김없이 우정 대결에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게임!
대결!
우정대결 제일 탄. 사격복을 빨리 입고 고깔모를 얼굴에 쓰고 공을 차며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면 승리.
네. 자, 첫 번째 주자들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자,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사격복을 누가 먼저 입느냐? 사격복을 역시 우리 에, 동지여상 팀이 먼저 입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런데 지금 해병대원들 만만치 않습니다.
와, 빠른데요?
네, 아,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을 텐데 아주 능수능란하게 네, 꽃감을 쓰고 있는 해병대원.
예. 고깔모를 벌써 쓰고 있습니다, 해병대원. 동지여사 빨리 분발해주세요.
네, 자, 동지여상 갑니다, 갑니다.
고깔모 쓰시고 그냥 가세요, 앞으로.
자, 빨리 갑니다, 빨리 갑니다.
자, 해병대 대원이 먼저 돌아서 오는데요.
네, 자, 해병대원들, 네, 역시 능숙하게 다가오는데요.
자, 더 지켜봐야 되겠죠? 아, 동지여사.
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자, 마지막에 와서 부딪혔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해병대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가운데, 자, 두 번째 주자를 모셔보겠습니다. 두 번째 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와.
네.
예, 두 번째 팀에서 동지여상이, 예, 어떻게 될지.
네. 네.
준비.
아, 동지여상 지금 응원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가운데, 자, 해병대. 아, 둘이 나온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다 도와주시면서 해병대 동지여상 지금 자크를 내고 있습니다.
손 잘 썼습니다. 빨리, 빨리 앞에 보시고.
자, 고깔 쓰고, 자, 네.
그냥 가요.
자, 지금 갑니다. 지금 갑니다. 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이 카우보이가 입은 것처럼 해서 저 동지여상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해병대, 해병대 지금 고깔 모자만 쓰면 됩니다. 고깔 모자 쓰면 됩니다. 자, 해병대 지금 따라갑니다. 해병대 따라갑니다.
해병대 분발해주세요.
해병대 따라갑니다.
힘내세요. 자, 바람까지 들어와야 됩니다.
자, 반환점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자, 힘 좋은, 네.
마지막까지.
우정대결 제이 탄. 물총으로 더 짧은 시간 안에 촛불을 끄면 승리.
네, 물총으로 이제 촛불 끄기는 먼저 해병대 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역시 해병대는 낯이 지난주에 이어서 익은 우리 두 분이 나왔는데요.
예.
네, 자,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시죠.
안녕하세요. 예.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발!
어, 어지러운가 봐요. 왔다 갔다.
네, 그렇습니다.
예. 과연, 어, 와!
자, 지금 네, 끌 수 있을까? 네, 꺼졌습니다. 지금 꺼졌습니다. 신기록, 신기록이 나왔습니다.
예, 몇 초?
이십이 초. 한 팀이 했으니까 신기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이에 맞서는 동지여상 시작!
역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발!
둘, 셋, 넷, 다섯.
자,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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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자,
네, 여기서 빨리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네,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거든요. 예.
자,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오 초. 자, 삼십 초.
<laughs>
네, 마음이 앞선 나머지 지금 어, 이쪽으로 돌아서서 네, 왼손, 오른손.
어, 얘 꺼질 듯.
자, 이렇게 환하다 보면 꺼집니다.
아, 꺼졌습니다. 몇 초죠?
꺼졌습니다. 꺼졌습니다. 어, 다시 살았습니다.
어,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 예, 대단한 촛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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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십 초 지나고 있는데 오십 초,
예, 예. 오십 초.
오십오 초 꺼졌습니다.
최소한, 와, 어, 다시 살아났습니다.
꺼졌습니다. 안 꺼졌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네, 지금
와, 꺼졌습니다. 꺼졌습니다. 결국은, 결국은 꺼졌습니다.
네,
예.
살았습니다. 아, 살았습니다 할 때 네, 침이 튀어갖고 꺼졌습니다.
아닙니다. 꺼졌습니다. 심지어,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일 분 오 초. 네, 아쉽게 이번 게임은 해병대 팀의 승리!
예. 승리!